안녕하세요. 오반디티비 오반디입니다. 오늘은 돈마호크, 돈마호크 가져왔습니다. 돈마호크 가져왔는데 그냥 일반 돈마호크는 아니고요. 여기 뒤에 보시면 장갑을 안 껴가지고 뒤에 보시면 여기 등심이 붙어있고 여기에 이렇게 보면 껍데기가 붙어 있답니다. 껍데기가 붙어 있어 가지고 이 껍질 붙은 게 이게 고소하니 맛있죠. 그래서 앞에 부분은 이렇게 돈마호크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뒤에는 등심 쓰고, 이게 여기 요 부분까지는 가브리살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가브리살 붙어 있는 곳은 뼈 가브리 shoulder rack 이렇게 해갖고 어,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데, 요거는 제가 제품 잘 만들어 가지고 한번 네, 다시 한번 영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